대마왕입니다. 오늘은 엠블코인 세력 매집 흔적 찾아볼게요. 주봉, 일봉, 이백사십 분봉 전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봉 흐름을 보겠습니다. 엠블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 장기 하락을 지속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십육 원에서 삼 원까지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며 기나긴 조정기를 거쳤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개월간 삼, 삼 원에서 오 원 사이 박스권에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력이 가격을 누르며 매집을 완료한 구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주봉 엠에이씨디는 영선 아래에서 장기적인 수렴을 마무리하고 골든크로스를 시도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사십삼 선에서 바닥을 다지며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이런 구조는 엘리어트 파동 관점에서 장기 하락 오 파가 마무리되고 상승 일 파가 출발하기 직전의 전형적인 형태입니다. 다음은 일봉 흐름을 보겠습니다. 엠블은 지난 몇 주간 삼 점 구 원을 바닥으로 만들고 현재 오칠칠 원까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 반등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중기 상승 추세 전환을 알리는 시그널입니다. 이동평균선 오십, 이십일 선이 모두 정배열을 만들며 강력한 상승 구조를 형성했습니다. 엠에이씨디는 이미 골든크로스를 완성했고 히스토그램은 영선 위에서 에너지를 확장 중입니다. 알에스아이는 현재 육십을 넘어서고 있으며 추세형 상승 초입에서 자주 나타나는 구조입니다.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고점 칠 점 일 원과 저점 삼 점 구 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을 계산하면 영 점 삼팔이 되돌림 구간은 오 점 일육 원, 지금 이 구간을 돌파 시도 중입니다. 영 점 오오 되돌림 구간은 오 점 오일 원, 영 점 육일팔 되돌림 구간은 오 점 팔육 원입니다. 즉, 이 삼 단계 저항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다음 파동으로는 상승 삼 파가 본격적으로 발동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상승 일 파 마무리, 매우 얕은 이 파 조정 후 삼 파가 막 시작되려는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이제 이백사십 분봉 단기 흐름을 보겠습니다. 최근 단기 삼각 수렴 패턴을 완전히 상방으로 돌파했습니다. 매물대를 모두 뚫고 올라선 상태이며 이후에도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는 완벽한 단기 골든크로스를 유지하고 있으며 알에스아이는 오십구에서 천천히 상승 중입니다. 이는 단기 과열 없이 자연스럽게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현재 단기 목표가는 오오오일 원과 오팔육 원, 이는 각각 피보나치 영 점 오, 영 점 육일팔 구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만약 오 점 팔육 원을 돌파한다면 그 이후엔 육삼십 원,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다시 칠 점 십 원 돌파 가능성도 생깁니다. 하지만 항상 리스크 관리도 중요합니다. 하단 지지선은 사 점 팔팔 원입니다. 이 구간을 이탈하면 단기 조정이 확대될 수 있으니 지지선 방어 여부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대마왕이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엠브이는 현재 주봉에서 장기 하락을 마무리했고 일봉에서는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삼팔이 구간 돌파를 시도 중이며 이백사십 분봉에서는 삼각수렴 상단을 돌파하고 단기 상승 추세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지금 이 자리는 상승 삼 파의 초기 분출 구간일 수 있습니다. 목표가는 오백오십일 원, 오백팔십육 원, 육백삼십 원, 장기적으로는 칠 점 십 원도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사 점 팔팔 원 이탈 시 리스크 대응이 필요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